아, 물질 잘어. 근데 요런 게, 요런 게 진짜 맛있어요. 이게.
까꿍. 까꿍.
구독, 좋아요. 자, 오늘은 에, 그 습지대로 그 망둥어낚시 왔습니다. 아, 지금 던진 지 오 분 만에 입질이 온 것 같아요. 당겨 볼게요. 자, 망둥어 한 수였습니다. 자, 여기 위치를 에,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는 에, 수로입니다. 수로. 예, 저 앞에 보이시죠? 낚시하시는 분들. 자, 여기는 수로 이렇게 갈대 숲 사이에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자, 오늘 망둥어 세수째, 망둥어 세수째입니다.
자, 망둥어 네 마리째. 여기가 원래 그 망둥어 포인트입니다. 망둥어 포인트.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모르죠, 이곳은. 예, 또 입질 또 옵니다. 자, 망둥어 다섯 마리째입니다. 망둥어 다섯 마리째. 구독, 좋아요. 자, 입질이 또 들어왔습니다. 자, 이번엔 쌍거리입니다. 쌍거리, 쌍거리. 여러분들 입질 온 거 보셨죠? 자, 망둥어 또 한 샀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뭐 수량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.
까꿍.
예, 여기는 망둥어가 엄청 나옵니다. 엄청 나와. 지금 물반 망둥어 반입니다. 자, 지금 입질 또 왔죠? 자, 야, 이 막 넣자마자 뭐 일, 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. 자, 수량 파악이 불가합니다. 수량 파악이 불가능. 여기 수로는 물이 팔백 이상 높이만 오면 이 수로 전체가 다 물이 잠기기 때문에 낚시를 할 수가 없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
자, 다시 한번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자, 여기 위치 저 보이시죠? 저 앞에 여덟 분하고 저쪽 끝에 하고 지금 여기에 열 한 두세 분 정도 지금 예, 망둥어 잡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제 포인트가 최고 명당 포인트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. 자, 여기 포인트는 갈대숲에 쌓여 있습니다. 아, 또 쌍거리입니다. 쌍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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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둥어 쌍거리입니다. 자, 망둥어 또 잡았습니다.